지역이 튼튼한 나라 균형 잡힌 대한민국 2020 대한민국 균형발전 박람회 균형발전 가이드 박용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곳은요, 충청북도입니다. 생명과 태양의 땅 충북. 이 충청북도 강호축의 중심이라고 하는데요. 왜 이런 말들을 하는지 지금 저와 함께 직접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균형발전 박람회, 여기는 강호축의 중심 충청북도 전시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충청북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텐데 정일택 정책기획관님 모시고 충청북도 설명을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북도 설명 좀 해주시죠.
충북도 정책기획관 정일택입니다. 충북도는 지방자치가 시작되는 1995년에는 전형적인 농업도였습니다. 그 후 오송생명과학단지를 조성하여 식약처, 질병관리본부 등 보건의료 국책기관이 오송에 집적되었습니다. 오송을 바이오산업 중심지로 2030년 세계 3대 바이오 클러스터 진입을 목표로 발전 전략을 수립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오, 반도체, 태양광 등 6대 신성장 동력 산업을 선점하고 1등 경제 충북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충북이 국가균형 발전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강호축을 제시한 공로를 인정받아 2020년 국가균형발전 대상을 수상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금년 5월 유치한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의 연구 성과가 전국으로 확산되어 모두가 혜택을 누리는 과학기술 균형 발전을 통해 충북이 대한민국 미래 신산업을 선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디지털 뉴딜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쪽으로 이동해서 과연 디지털 뉴딜 정책 어떻게 펼치고 있는지 만나보도록 하죠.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되죠?
네.
시스템 반도체 선점을 통한 미래 신성장 산업 그리고 균형 발전의 대표 모델이 되고 있는 충청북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시스템 반도체를 통한 우리의 미래 너무나 궁금해지는데 충청북도 디지털 뉴딜 정책 어떤 방향을 설정하고 가고 계신가요?
충북형 디지털 뉴딜 사업은 인공지능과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차 등 4차 산업에 쓰이는 뇌신경과 같은 시스템 반도체 선도기업을 유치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역균형 발전을 계획한 그러한 사업입니다. 이를 위해 SK하이닉스, 네패스 등 시스템 반도체 대표 기업과 120여 개의 중소기업이 충북이 유치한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와 미래해양과학관과 함께 다양한 분야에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어떠한 전체적인 디지털 뉴딜 정책이 우리 충북의 미래를 많이 이끌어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 하신 것 같고요. 사회안전망도 되게 궁금한데 그 전시관으로 한번 이동해서 저희 이야기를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게 결국엔 사람입니다. 사람 중심으로 정책이 펼쳐져야 되는데 충청북도에서 중점 추진하고 있는 사회안전망 정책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충북에서는 크게 네 가지 사회안전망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전국 최초로 충북형 노인복지 시책인 행복 나눔이 사업이 있습니다. 이것은 경로당 어르신에게 건강과 여가문화, 욕구 충족을 위한 그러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현재 도내 경로당 3,400여 개소에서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군요. 3천 경로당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는 사업들인 거네요. 네. 또 어떤 것들이 더 추가돼서 이루어지고 있나요?
두 번째로 행복 결혼 공제 사업이 있습니다. 이것은 청년층에게 결혼을 유도하기 위한 그런 사업이 되겠고요. 2018년도에 전국 최초로 청년 결혼 자금을 지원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지난해부터는 청년 농업인에게까지 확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임산부에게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사업이 있는데 이것은 도내 임산부에게 친환경 농산물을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지난해 산모 10,000여 명에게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지원하였습니다. 넷째, 생산적 일손 봉사입니다. 일손이 부족한 도내 농가와 기업에 생산적 일손 봉사를 하는 사업으로 1일 4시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연인원 17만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해 지자체 일자리 정책 평가에서 종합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지역이 튼튼한 나라 균형 잡힌 대한민국, 사람 중심으로 미래 신성장 산업을 선택해서 앞으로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 충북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호축의 중심, 생명과 태양의 땅 충북! 화이팅!